장대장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장대장입니다. 요즘에 임대인이나 임차인이 임대차 보호법 관련해서 예, 고민들의 상담이 많이 들어오고 있는데, 주택이 있고요, 상가가 있습니다. 네, 상가가 훨씬 복잡하긴 합니다만 어, 이제 최근에 주택이 뭐 작년에 좀 바뀌었고 또 상가도 뭐 조금씩 바뀌었는데, 그러다 보니까 좀 혼동이 오는 분이 있습니다. 주택임대차 보호법을 어, 상가로 착각을 하고 상가임대차 보호법을 주택으로 착각하는 경우가 있는데, 자, 여기에 대해서 큰 틀에서 중요한 핵심만 여러분들에게 분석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 주택은 사용기간은 자, 이 플러스 이로 어, 바뀌었습니다. 최대 사 년을 살 수 있습니다. 뭐 한때 이게 이제 뭐 이 플러스 이 플러스 이, 육 년, 뭐 삼 플러스 삼 뭐 이런 얘기도 있었습니다만, 어쨌든 이 주택임대차 이 보호법 때문에 상당히 지금 최근에 전세가가 많이 오르고 집값이 많이 올랐다, 이렇게 이제 분석들 많이 하는데, 뭐 어찌됐든 지금은 최대 사 년까지 살 수 있다. 상가는 최대 십 년, 일 년씩 최대 십 년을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기간이 정해지지 않은 경우를 보겠습니다. 자, 기간이 이 년 미만으로 만약에 일 년이다 해도 이 년은 살 수 있고요. 만약에 임차인 입장에서는 일 년을 계약했다 할지라도 이 년까지 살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임차인 입장에서는 일 년이나 거주 기간을 짧게 잡는 게 오히려 유리하고요. 이 년까지 살 수 있습니다. 또 뭐 계약 갱신도 할 수 있으니까 사 년까지 최대 가능하기 때문에, 약정 기간에 저한테 이제 상담 오시는 분들이 야, 우리 임차인이 일 년만 그 살다가 간다고 하는데 그렇게 해도 되느냐고 물어보는데, 아, 제가 법에 대해서 말씀드렸죠. 일 년을 살겠다고 계약을 자기가 확실하게 해주겠다고 임차인이 얘기를 하는데, 그렇다고 할지어도 예, 주택임대차 보호법에는 계약을 짧은 기간을 계약을 했다고 할지어도 이 년까지 보장이 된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계약을 그렇게 했다고 할지어도 전혀 어, 효력이 없다는 거죠. 자, 상가는 일 년씩 계약을 해도 높게 잡을 필요는 없습니다. 왜냐하면은 일 년씩 계약을 하더라도 갱신 요구를 거절할 수가 없어요. 최대 십 년까지는 임대인이 거절할 수 없기 때문에 임차인 입장에서는 오 년, 십 년, 아, 나 사업 대박이 날 것 같아, 십 년 딱 계약, 그렇게 할 필요가 없어요. 일 년씩 계약을 해도 어차피 십 년은 계약 갱신을 계속 할 수가 있습니다. 임대인이 어 계약 끝났어 나가주세요, 안 됩니다. 계약 십 년까지 살 수 있어요. 네, 주택도 마찬가지죠. 일 년 했으니까 나가, 이 년 살 수 있어요. 이 년 다음에 계약 갱신 청구 한 번 할 수 있죠. 이 년 끝나고 나가, 안 되잖아요. 물론 주택 같은 경우는 집 주인이 직접 살겠다고 육 개월에서 이 개월 전에 통보를 해서, 또 직계 존비속이 아버지나 어머니 또는 아들, 딸들이 살겠다고 하면 통보를 하면 이제 그거는 계약갱신 거절 사유가 되지만, 계약갱신 거절 사유도 있습니다. 상가도 마찬가지고 그 뭐 연체가 얼마나 되고 막 그건 쭉 있어요. 자, 상가는 일 년 미만 계약을 해서 육 개월만 하고 간다고 해도 일 년은 쓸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쨌든 임차인 입장에서는 짧게 쓰는 게 중요하고요. 임대인 입장에서는 그렇게 안 하는 게 이 기입니다. 왜냐하면은 짧게 쓰고 갑자기 나가게 되면 이 짧은 기간 안에 자꾸 임차인을 구하는 것도 어렵지 않습니까? 예. 자, 이 갱신 요구 가능 기간은요, 다릅니다. 주택은 계약 만료 육 개월에서 이 개월 전에 통보를 해야 되고요. 상가는 계약 만료 육 개월에서 일 개월 전. 주택도 원래는 육 개월에서 일 개월 전이었는데, 예, 작년에 육 개월에서 이 개월 전으로 바뀌었죠. 작년 시월에. 예, 요게 좀 기간이 다릅니다. 갱신 거절, 그 사유가 굉장히 많습니다. 뭐, 뭐 불법으로 무슨 그 사용을 했다거나 무슨 뭐, 어, 어떤 임차인이 건축물을 뭐 파괴를 했다거나 뭐 이런 사유들이 굉장히 많이 있지만, 그거는 이제 뻔한 사유이기 때문에 그거는 참고를 해보시고요. 예, 인터넷 조회하면 다 나옵니다. 인터넷 조회하면. 주택은 이제 중요한 요소는 이 기 위에 걸쳐서 월세를 밀렸다. 그러면은 임대인이 나가주세요 할 수 있는 사유가 된다는 거죠. 상가는 삼 기입니다. 삼 회. 이게 좀 다르죠. 상가는 아무래도 이제 좀 장사를 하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조금 더 어, 여유를 주는 것 같아요. 자, 퇴거 요건은 이 년 후에 갱신을 투 플러스 투로 할 수 있죠. 주택은. 그 이 년 내에서는 언제든지 나갈 수 있습니다. 중개수수료도 임대인이 내야 돼요. 임차인이 내지 않습니다. 예전에는 계약 기간 안에 나가면은 본인이 뭐 공인중개사에 내놓고 그 중개수수료를 갖다가 임차인이 냈지만 지금은 임대인이 내야 됩니다. 바뀌었어요, 작년에. 아주 임대인이, 임차인이 유리하게 바뀐 거죠. 어떻게 보면 일방적인 법이기도 합니다. 대신에 자, 갱신을 기간에 나가겠다고 하고 삼 개월 후에 나갈 수 있습니다. 삼 개월 전에 나가면 뭐 중개수수료라든지 이런 부분을 임차인이 또 이 삼 개월까지는 살아줘야 됩니다. 법적으로. 상가 이 삼 회가 연체됐을 때 임대인에게 나 나가겠다고 통보할 수가 있어요. 계약 기간이 만료가 안 됐어도. 그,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삼 개월 후에 퇴거가 가능합니다. 둘 다, 이거는 둘 다 똑같습니다. 자, 임대료 부분. 임대료는 주택은요, 갱신 시에 오 퍼센트를 오 퍼센트 이내. 그러니까 투 플러스 투니까 이, 어, 뭐 정확하게 얘기하면 이 년 뒤에 오 퍼센트입니다. 연 오 퍼센트가 아닙니다. 상가는요, 연 오 퍼센트 이내에서 인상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뭐 여러 가지 경제가 뭐 그 전에도 코로나 전에도 안 좋았습니다. 막 코로나 터지고 나서 이 상가가 거의 공실이 많은데 올릴 수 있는 과연 상가의 어떤 임대인이 있을까요? 예, 쉽지 않겠죠. 자, 오늘 여러분들께서 많은 질문들이 오는, 임차인이 됐든 임대인이 됐든 질문들이 많이 오십니다. 주택과 바로 상가 큰 틀에서 어떻게 다른지 여러분들에게 분석을 해드렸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여러 가지 계약을 하시는데 도움이 되셨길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의 맞춤형 상담 매주 화요일 저녁 여섯 시에 라이브 방송을 통해서 어, 여러분들에게 맞춤형으로 해답을 드리고 있습니다. 다 다릅니다. 세금이 얼마나 나올까? 이거는 이 주택이냐 삼 주택이냐, 또 규제지역이냐 비규제지역이냐, 언제 취득했냐, 언제 파느냐, 상가주택이냐 아니냐, 이것에 따라서 세금이 완전 다 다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당연히 맞춤형으로 상담을 받아야 되는 거고, 어, 정답은 다 다릅니다. 어떤 분은 지금 사야 되실 분, 어떤 분은 지금 팔아야 되실 분, 다 다릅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들께서는 이 라이브에 꼭 참여를 하셔서 여러분들의 고민을 해결하는 그런 시간을 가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아울러 이 추석 연휴에 연휴가 깁니다. 오 일 동안을 해외도 못 나가고 또 가족들이 쉽게 만나기도 어렵습니다. 대한민국 아파트는 절대 <laughs> 배신하지 않는다. 아절배, 아절배 한 권 사셔가지고 연휴 동안에 한 권을 다 읽으셔가지고 정말 한 단계 업그레이드된 부동산 지식을 습득을 하시는 그런 기회로 삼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 바랍니다. 감사합니다.